느헤미야서 9장 1절에서 22절 말씀 가운데 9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9장의 유다 백성들은 아침 3시간 말씀을 듣고 또 3시간 죄를 자복하며 울며 기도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머물렀을까요? 진짜 말씀 앞에 서면, 진짜 하나님 앞에 서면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슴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울며 엎드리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씀을 듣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회개가 없다면, 자복이 없다면 그 사람은 사실 말씀 앞에 선 것이 아니라 지식 앞에 선 것입니다. 하나님 앞이 아니라 그냥 정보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우선순위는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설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고난을 보셨고 들으셨고 아시는 분입니다. 9절 말씀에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스라엘은 낮은 백성, 미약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셨습니다. 들으셨습니다. 아셨습니다. 하나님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가 아플 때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억울할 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우리가 눈물 흘릴 때 하나님은 보십니다. 아무도 나를 모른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아무도 내 고통을 들어주지 않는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고 있다. 내가 너의 소리를 듣고 있다. 하나님은 한결같은 신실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광야 40년 동안 하루도 굶지 않았습니다. 40년 동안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닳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하루도 떠나지 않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셨고 그들의 모든 길을 비추셨고 그들의 모든 하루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훨씬 더 자주, 훨씬 더 깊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먹는 양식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번 것 같습니까? 내가 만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모양만 다를 뿐 오늘의 양식도 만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게 채워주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너무 쉽게 잊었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신 것을 보았는데도 잊었고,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신 것도 잊었고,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내신 것도 잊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과도 너무나도 닮았습니다. 기도응답을 받으면 잠깐 감사하다가 잊고, 축복을 받으면 기뻐하다가 금방 잊고, 위기에서 구원받으면 울며 감사하다가 또 잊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선언합니다. 17절 말씀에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모독했을 때조차 구름기둥이 떠나지 않았고 불기둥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잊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떠나지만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오늘 이 진리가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눈물도 잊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말씀 앞으로 다시 돌아오십시오. 다시 기억하십시오. 다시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매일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말씀 앞에 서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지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신실하심을 기억할 때 우리의 믿음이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듯 나도 하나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배로, 기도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이 결단이 오늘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오늘 이 결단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잊을 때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잊지 않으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애굽 같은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깊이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 같은 삶을 걸어갈 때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심장을 흔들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